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3월 13일이고요. 목요일입니다. 12일에는요, S25 시리즈 U 플러스만 공시지원금 50만원으로 변동이 있었는데요. SK텔레콤 KT도 13일 공시지원금 50만원으로 상승되었습니다. 공시지원금이 상승되면서요, 공시지원금의 리베이트 금액이 대부분 선택약정으로 옮겨갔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며칠 전만 해도요, 공시지원금으로 개통을 하면 지원을 80만원 이상 받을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해야 지원을 70에서 80만원 정도 받을 수 있고요. 공시지원금 상승으로 인해 현재는 공시개통 시 지원을 50에서 60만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오프라인 판매점과 휴대폰 성지 경우 선택약정의 지원을 추가해 주는 정책은 아마 동일할 겁니다. 공시지원금 변동으로 인해서 지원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통신사는 KT입니다. 일반 오프라인 판매점 기준인데요. 지원은 대략 55에서 60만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요, KT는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시 지원 금액은 동일하다는 겁니다. 할부 원금을 계산해 보면요, S25 출고가 115만 5천원입니다. 110 요금제 사용 시 공시지원금 50만원, 매장 지원 55에서 60만원을 적용해 주시면요, 할부 원금은 평균 5에서 10만원입니다. 일반 오프라인 매장이라 할부 개통이 가능합니다. 휴대폰 성지 경우에는요, 할부 원금 현금 환납 조건입니다. 부가 서비스는요, 필수팩과 보험 가입이 전부입니다. S25 울트라 경우에는요, 출고가 약 170만원, 공제할 금액 105에서 110만원을 적용해 주시면요, 할부 원금 60에서 65만원 정도입니다. 이동 기변 시 동일한 할부 원금입니다. 보여지는 할부 원금은 그래도 저렴해 보이지만요, 주관적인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면요, 아직은 지원 금액이 조금 적다 생각을 합니다. 70만원 이상이 되었을 때 구입을 하시게 되면요, S25는 할부 원금 정원에 공짜폰이 되고요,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S25 플러스는요 10만원 정도, S25 울트라는요 40만원 정도 할부 원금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 가격이 되면 구입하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요, 조만간 해당 금액으로 개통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방금 알려드린 가격은요, KT S25 시리즈 할부 원금들이고요. SK텔레콤은 KT에 비해 5에서 10만원 정도, U 플러스는 부가 서비스 가입 때문에요, 10에서 15만원 정도 할부 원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SK텔레콤과 LG U 플러스는 통신사 이동만 가능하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방금 알려드린 할부 원금들은요, 모두 일반 오프라인 판매점들의 지원금, 할부 원금이고요. 지원을 더 받고 구입하고 싶다면요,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를 통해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몇만 원 더 할인받는 조건으로 분명히 구입이 가능하실 겁니다. 통신사별로 할부 원금 대비 조건들 잘 비교해 보시고요. S25 시리즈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조만간 운영 중인 휴대폰 성지 카페 이벤트 공지가 나갈 겁니다. 이벤트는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나갈 예정인데요. 어르신들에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자 하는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폴더폰과 기프트 카드 등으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운영 중인 휴대폰 성지 카페는요, 고정글에 링크 걸려 있습니다. 가입을 해서 등록까지 해주시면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실 겁니다. 최대한 빨리 상품을 결정해서 이벤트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